결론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럽다. 아니 그냥 부러운 정도가 아니라 X나 부럽다. 일단 의사와 건축사가 되는 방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의대 입학부터가 넘사죠. 입결 대한민국 탑, 대한민국 인재들의 보고, 뭐 인재들이 너무 의사로 빠진다 하는데 이렇게 된 이상 아예 대한민국을 의학, 의술 선진화 특화해서 막 여러 나라 수출 보내고 해도 좋다고 생각해요. 의과대학은 예과 이 년과 본과 사 년으로 구성되어 있고 통합적으로는 육 년입니다. 이 과정을 거치면 의사 국가시험을 통해 의사 면허증을 발급받는 의사가 배출되는데 삼천여 명이 응시하고 합격률은 대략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운전면허보다 합격률이 높습니다. 의사가 된 후에 외과, 소아과, 산부인과, 피부과 등 전문의가 되고자 한다면 일 년의 인턴 그리고 사 년의 레지던트 총 오 년을 더 밟고 전문의 자격시험을 통과해야만 합니다. 물론 전문의 자격시험도 합격률은 대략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요즘 건축대학 입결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서울 소재 오 년제 건축대학의 합격컷은 구십 초 팔십 후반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홍익대 건축학과 경쟁률 높은 거 보소. 입결과 별개로 여전히 인기가 많아 보입니다. 그리고 건축대학은 오 년제죠. 이것도 참 할 말이 많습니다만 여기서는 그게 중점이 아니니 간단하게 얘기한다면 커리큘럼상 어거지로 일 년이 추가된 느낌이 있습니다. 홍대 건축학과 제 졸업 때 기준으로 논문 혹은 졸업작품이 아닌 논문 플러스 졸업작품이라는 말도 안 되는 기준을 충족시켜야 졸업이 가능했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을 학사 논문을 배설하고 있는 듯한 느낌을 지울 수 없었죠. 사 년 교육과정에 건축사 사무소 건축사보로 인턴 일 년 추가 이런 식으로 해도 될 텐데 말이죠. 커리큘럼상 인턴이 정식적으로 추가되어 있지 않다 보니 학생 인턴도 대형 설계사무소가 아니면 음지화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학생일 때만 해도 그리 오래전 일이 아닌데 인턴이라는 명목으로 제대로 된 시급 계산도 안 되고 장학금 조금 나오는 거로 퉁치는 방식으로 교수 사무소에서 일하는 경우가 부지기수였습니다. 뭐 일을 배운다라거나 어디서 경험해볼 수 없는다라거나 뭐라나. 일 학년 때부터 난이도를 떠나 엄청난 과제량도 건축과에 빼놓을 수 없는 특성 중 하나입니다. 어쩌면 이때부터 건축판으로 팔려갈 노예를 만들어가는 가스라이팅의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고생도 의대에 비해서 덜하겠지만 나름의 고생을 오 년 동안 하고 나서 결국 탈건, 건축 설계 전공 이탈을 선택하게 되는 비율이 정확한 통계는 없습니다만 건축학과 재학생 수가 약 이만 육천 명으로 유지 중이고 건축사 자격증 응시자 수가 대략 칠천 명 정도인 것을 보면 칠십 퍼센트 정도 이탈률이 생기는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의사와 건축사를 비교한다는 것 자체가 앞서 설명했듯이 제도와 체계가 많이 다르고 애초에 입결 자체가 이천이십삼 년도 합격컷이 가장 높았던 고려대 건축학과라 하더라도 지방 의대보다 한참 낮을 테니 한국의 최고와 비교한다는 게 죄송스럽기는 합니다만 난이도와 어떤 높고 낮음을 따지자는 게 아니라 각각의 전문 분야로서 건축사와 의사 및 전문의가 되기까지의 수치적 기준과 조건, 그리고 국가가 공인하는 전문인이 되고자 하는 노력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간단한 참고적 비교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의사는 면허증이고 건축사는 자격증입니다. 이 차이부터가 있는데, 면허증은 면허가 없는 사람이 그 행위를 하면 불법이고, 자격증은 그 자격증이 없어도 해당 행위를 하는 것 자체가 불법은 아닌 차이가 있습니다. 운전면허 없이 운전을 하면 불법이죠. 의사면허증 없이 의술을 한다면 그것도 그 자체로 불법입니다. 하지만 건축사 자격증이 없다면 설계 인허가 등 행정적 절차를 진행하는 주체가 될 수는 없지만 건물을 설계하고 디자인하는 행위 자체가 불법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건축사와 건축가가 나뉘는 기준이 되기도 하죠. 의사는 의대에 입학하는 허들이 굉장히 높아서 그렇지 의대에 입학하고 나면 의사 면허증과 전문의 자격증은 구십 퍼센트 이상의 합격률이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물론 그 과정이 순탄치는 않지만 의지를 가지고 하다 보면 도달할 수 있는 굉장히 하나의 잘 짜여진 커리큘럼 같이 인식됩니다. 그러니 의대생은 곧 미래의 의사와 전문의의 등호를 칠 수 있죠. 마치 포켓몬스터 이브이처럼 미래의 어떤 타입으로 진화체가 될지는 몰라도 이브이 자체가 귀엽고 인기가 많고 가치가 상당히 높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의대생 증원에 의대생뿐만 아니라 교수, 전문의 등등 마음을 모아 성명을 내고 집단행동을 할 수 있다는 게 그게 너무 부럽습니다. 반대로 건축사와 건축대 학생은 등호가 성립되지 않습니다. 매년 오 년제 건축학과 입학 정원은 이천육백여 명, 졸업자 수는 이천여 명으로 재학 중 약 이십 퍼센트인 육백여 명이 이탈하고 건축대 재학생 수는 약 이만 육천 명으로 유지되는 추세이지만 건축사 자격시험 응시자 수는 칠천여 명인 것을 보면 졸업 후 건축사보로 삼 년의 실무를 쌓는 과정 중에 대략 칠십 퍼센트 정도의 이탈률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건축사 시험을 치지 않고 건축업계에 잘 종사하고 계실 분들도 있긴 하지만 애초에 건축사 자격증을 따지 않을 것이면 굳이 오 년제 인증 대학을 다녔을 필요가 없었죠. 그런데 또 대부분의 건축사 사무소에서 취업 요건으로 아주 기본적이게 오 년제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오 년제라고 초봉이 다른 업계에 비해 높지도 않으면서 말이죠. 탈건한 이유는 차고 넘치지만 오 년제로 학비 장사하는 대학이나 인증기관은 손해가 없고 오 년제로 고생하고 건축 전공을 살리지 않을 학생들만 새가 되는 상황입니다. 탈건과 이탈률에 대한 명확한 통계 자료가 없는 관계로 참고가 될 수 있는 수치를 기반으로 한 추측일 뿐입니다만 올해 건축대 오 년제 입학한 사람들 중 칠십 퍼센트 정도는 굳이 오 년제 입학할 필요가 없었어요 라고 한다면 그 현실을 직시하고 받아들이거나 이미 이 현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라고 할 만한 학생은 몇이나 있을까요? 그리고 건축사가 된다고 해도 문제입니다. 성장하지 못하는 일 인 건축사 사무소 비율이 절반에 가깝고 전문직 업종 중 법인보다 개인 전문직 매출 순위가 더 낮은 상황에 속합니다. 또 의사와 건축사 시장 차이는 이렇습니다. 의사는 환자 한 명당 찍히는 도장의 개수가 하나인 일 대일 대응의 개념입니다. 하지만 아파트가 주요한 주거 형태인 대한민국의 경우 이론상 건축사 하나의 도장으로 오천 세대든 육천 세대든 모두 독식할 수 있습니다. 일 대 다가 가능한 시장이죠. 그만큼 건축사는 이미 시장이 무너져 있기 때문에 권리를 장전하기 위해 목소리를 합치거나 파업을 하는 것이 시장적으로 의미가 없습니다. 공백이 생기면 많은 자리를 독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파업을 한다면 경쟁자가 아주 thank you할 일이죠. 반면 의사가 파업을 한다는 것은 그들의 의사 수만 적절히 조절된다면 대한민국의 의료 서비스 질과 지역적 형평성 부분은 무관한다 치더라도 현재뿐만 아니라 미래까지 엄청난 정부의 보호 아래 무너지지 않을 시장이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입니다. 목숨, 커리어, 인생 내놓고 지킬 만한 약속된 시장이 있다는 것. 이 부분이 굉장히 부러운 부분입니다. 서로 양극단을 그리는 시장을 조금씩 반면교사로 삼자면 대단지 아파트 시공자 및 건축사 사무소 공모를 할 때 master plan architect를 선정하고 전체적인 피엠을 맡으며 한 시공사나 건축사 사무소가 건드릴 수 있는 세대수를 약 천 세대 정도로 제한하는 방식으로 한다면 적어도 이렇게 획일적이며 미적으로 약간의 무서움을 불러일으킬 정도의 결과물이 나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이자 아이디어입니다. 반대로 의사 파업을 제대로 협상하려고 했으면 어떻게 했어야 할까요? 건축 설계 시장은 대형 설계사무소가 많은 수의 세대를 공급하는 아파트 위주의 주거 형태로 시장이 무너져 있듯이 의사도 단순히 의사 수 증가뿐만 아니라 원격 진료를 본격화한다는 것도 같이 들고 나왔어야 합니다. 그러면 야간에 그리고 지방에서도 한국 최고의 수준인 대학병원 의사의 진료와 처방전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대형 건축사 사무소에서 여러 세대를 위한 도장을 독식하듯 대학병원이 지방 곳곳까지 환자를 위한 도장을 독식할 수 있는 구조가 되어버리면 의사 시장도 아주 볼만하겠죠. 원격 진료 본격화와 의대생 증원을 같이 들고 나왔으면 원격 진료만큼은 막으려 들고 오히려 의대생 증원은 선년에 하면서 협상이 쉬웠을 것 같은데 정부가 너무 정직하고 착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저렇게 의대생, 교수, 의사들 모두 한 목소리로 시장을 지키려는 모습이 너무 부럽고 제 신세는 한탄스러워서 여러 푸념들 적어보았습니다. 그래도 직업윤리적으로는 좀 눈살이 찌푸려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왜냐면 대한민국의 건축사가 이만 명이었든 이십만 명이었든 단 한 명이었든 저는 이 직업을 선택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